안녕하세요. 베스트셀러 영어책 저자 어려우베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카메라를 켜고 산책을 나왔어요. 토요일인데 날이 굉장히 좋아요. 부산은 비가 온다고 하던데 지금 서울은 눈이 녹았습니다. 아니, 눈이 녹다는 영어 단어 굉장히 발음이 좋은데 좀 들려드릴까요? Thaw, T-H-A-W, thaw. 어제 댓글에서 그냥 댓글로 가늠해 보건대 좀 연세가 있으신 분께서 영어를 배우시는데 되게 힘드시다고 하시는 댓글을 봐가지고 좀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담습니다. 일단 저는 좀 입장이 다른 게 저도 영어에 관심이 1도 없던 사람이었는데, 하나도 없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영어를 정복했잖아요. 저는 외국인과 어떤 대화도 할 수 있고 지금 이제 한국인 우리 멤버들 영어를 잘하게 만들어서 본격적으로 외국 가서 기업을 세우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거를 즉시 진행할 수 있는 정도의 영어이니 영어를 정복했다고 해도 되겠죠? 그래서 영어에 관심도 없고 영어를 정말 못했던 한국에 자란 사람이 영어를 하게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 좀 가늠을 잡아드릴게요. 일단 영어는 운동이에요. 운동하듯이 맨날 하시면 돼요. 혹시 70대였나 80대였나 근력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셔가지고 몸이 젊은 사람처럼 좋은 할아버지 본 적 있으세요? 할아버지? 남자? 이쪽으로 좀 갈까? 되게 멋지시던데. 그래서 나이랑 상관없이 꾸준하게 운동을 하시면은 그게 얻어지는 게 근력이고 영어라는 또 근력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언어는 이게 사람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동물이라면 누구나 언어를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국에서 영어를 대하는 방식을 너무나 잘못 갖고 계셔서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생각하는 법을 좀 바꾸셔야 됩니다. 교육 방식을 바꾸셔야 돼요. 일단 한국에서 배우셨던 방식은 문법 번역식 교수법인데 이거는 문법을 막 공부해서 단어를 막 외워가지고 끼워넣는 거예요. 아마 그렇게 하고 계실 거예요. 제가 도서관에 가면은 옆에 있는 아저씨가 <laughs> 빽빽이 하고 있는 거 봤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해서는 암만 해도 안 돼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시면 되겠냐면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드릴 테니까 이거를 그냥 꾸준하게만 해보세요. 원래 언어를 배우는 거는 당장은 성과가 나오지 않아요. 한 1년, 2년, 3년 두고 해보시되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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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들이는 것으로 한번 해보세요. 꾸준함은 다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정말 원하신다면, 지금 이 나이가 될수록 계속 영어를 하고 싶으시다면 아마 정말 원하신다고 느낌이 드니까, 자, 1번은 관심 있어 하시는 분야 아니면 그런 주제에 대한 영어로 된 컨텐츠를 찾아보세요. 전투기를 좋아하시면은 전투기 관련된 영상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유튜브에 가셔서 그 좋아하시는 전투기를 영어로 검색해보세요. 그러면 관련된 영상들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프라모델 만드는 거 좋아하시면 프라모델은 영어로 모델링이라고 하거든요. 그것도 검색해보시면 영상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혹시 자연 다큐멘터리 보는 거 좋아하시면은 자연에 관한 거, 이거는 뭐 아실 것 같아요. 굉장히 많잖아요. 넷플릭스에 가셔도 있고 그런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낚시에 관심 있으시면 피싱이라고 유튜브에 검색해보세요. 그러면 그런 관련된 영상이 엄청 많을 거예요. 자, 1번 내가 관심 있는 영상을 찾는다. 그리고 2번 거기에 자막 설정을 한국어는 끄시고 영어 자막을 켜세요. 일단 자막이 없는 게 좋지만 아무것도 모르겠으면 아마 지속하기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저의 수업을 듣는 사람들이면 모르겠지만 수업을 듣고 있지 않는 분들이라면 영어 자막을 켜세요. 그리고 그걸 재밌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하는 말들은 이게 단어를 안다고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말들을 정리해 놓은 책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거는 영어책이고요. 책 이름이 영어책이에요. 서점에서 영어책 검색하시면 검정색에 별이 있는 책이 나올 겁니다. 아니면은 아우레오베라고 치시면은 영어책 아우레오베가 그 책이에요. 이게 굉장히 두껍고 내용이 엄청나게 알차게 들어있는데 이게 영어권에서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거기에 있는 표현을 배우시면 들리실 거예요. 저 오늘도 아침에 수업하고 저희 영어 선생님이신 멤버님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떤 노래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거기서 배운 표현과 배운 단어가 딱 나와가지고 너무 재밌대요. 그래서 배운 말, 내가 안다고 생각했던 말들이 사실 알고 보면 다른 의미인 게 굉장히 많거든요. 한국에서 배우는 영어는 그건 영어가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있는 사전은 오류가 굉장히 많아요. 아무리 적어도 50% 이상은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버 사전 보지 마시고요. 네이버 사전 굉장히 오류가 많고 영한사전, 한영사전도 보지 마세요. 거기는 틀린 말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나열하다를 한번 검색해 보니까 진짜 영어권에서 쓰는 나열한다는 말은 없고 엉뚱한 말들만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틀린 거라서 아마 선생님께서 영어를 못 하시는 이유는 영어를 잘못 배웠기 때문이에요. 영어를 할 줄 못하는 사람들이 영어를 가르치니까 영어를 못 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영어 선생님들이 영어로 말을 못 하시거든요. 저희 우리 영어 교육 중에 제일 유명한 학교가 서강대라면서요, 한국에서. 그래서 서강대 나오신 영어 선생님 계시는데 학교 영어 교사시고요. 저랑 좀 친분이 있었었는데 근데 저랑 얘기를 하면서 영어로 한마디 하셨는데 그 첫 마디부터 틀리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러고는 또 고백하셨어요. 자기 영어 못한다고. 그런 사람들이 영어를 가르쳐요. 영어도 모르는데 영어를 가르쳐요. 이거에 대한 비슷한 얘기를 워렌 버핏이 그랬어요. 투자를 가르칠 때 자기라도 이런 매일매일 나가서 수업을 이끌어잖아요. 수업을 하긴 위한 수업을 할 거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무도 모르는 어떤 이론을 하나 가져다가 그냥 수업을 위한 수업을 할 거래요. 아무도 그걸 이해하지 못하니까 수업은 이어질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경제학에서는 따로 있고 영어권에서는 아니 그러니까 영어 교육에서는 문법 번역식 교수법입니다. 왜 문법을 설명하고 뭐 단어 이런 거는 수업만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결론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 가르치는 사람도 이해 못하고 그걸 배우는 사람도 이해 못하고 결국 영어를 못하게 돼요. OREX는 좀 신기해요. 우리는 1년 이런 시간을 들이면 우리는 졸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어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우리는 끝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저한테는 좋은지 모르겠지만 일단 수업을 하다 보면 결과가 나오거든요. 하지만 이거를 배우시는 분들, 저희 OREX 제자들한테는 완전 좋은 겁니다. 영어를 졸업하게 되니까요. 영어를 실제로 하게 되세요. 예를 들어 저희 멤버님 중에 카이스트를 나오시고 카이스트 마지막 학년에 그 의대로 편입 시험을 치셔서 의사가 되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그 의대 교수님이시기도 하시고 그 교수라는 일을 하시니까 너무 일이 많으셔서 지금은 정말 사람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그런 그 뭐라죠? vital 의학을 하시거든요. 응급의학을 하세요. 그 선생님께서 처음에는 영어를 되게 못하셨어요. 그러니까 잘못하셨어요. 우리 한국 입시 영어랑 실제로 쓰인 영어랑 너무나 다르다 보니까 되게 어색한 저거 영어가 아닌데 갸우뚱하는 그런 영어를 하셨는데 요즘은 영어를 너무 잘하세요. 지금 한 1년, 2년 되고 계시는데 아마 연배가 지금 이거 영상 보시는 분과 비슷할 겁니다. 굉장히 지금 높은 지위에 계신 분이시거든요. 자, 그래서 나이가 어떻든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 영어권 사람들이 하는 말을 아신 다음에 그거를 들어보시고 그걸 직접 써보시면 영어를 잘하게 되세요. 그래서 암만 해도 해도 영어를 못하시는 이유는 생각을 다르게 하시는 거고 또 교육법을 잘못 알고 계시는 거고 그리고 배우시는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배우시는 방법의 올바른 방법은 모든 언어는 듣기가 먼저고 그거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컨텐츠를 보시면서 거기에 나오는 표현들은 영어책에 다 있어요. 그래서 1번이 컨텐츠를 보시는 거, 2번은 영어책을 맨날 맨날 공부라고 합시다. 영어책을 맨날 맨날 보세요. 영어책에는 지금 현지인들이 쓰는 말들이 있거든요. 영어책에 있는 표현들을 제대로 익히시면 노래를 들어도 그 노래 속에 있는 가사의 의미를 진짜 알게 돼요. 내가 그냥 안다고 생각하고 안다고 착각하고 지나갔던 말들이 그 실제 의미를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수업에서 아델의 Someone Like You 노래를 보내드렸는데 거기에는 우리가 배운 표현들이 내가 안다고 생각했던 그런 기본 단어의 의미를 알고 들으니까 그 의미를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 settle down이라는 말은 결혼해서 정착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stay는 계속 있는다는 상태를 뜻하는 말이고요. 그리고 don't mind me였나? 그 mind가 신경 쓰다라는 말의 영국 말이에요. 우리는 don't care라고 알고 있는데 그거는 미국 말이고요. 그게 영국이나 유럽에서 care라는 말은 사랑하다는 말과 같은 말이라서 don't care는 굉장히 센 말이에요. 싫어한다는 말이에요. 사랑의 반대는 증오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mind로 부드럽게 말하는 게 우아하고 세련된 유럽 영어입니다. 그래서 의미를 알고 그렇게 노래를 들으시거나 컨텐츠를 보시면 되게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꾸준하게 영어를 듣고 알아듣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이제 말을 직접 해보시는 거예요. 내가 말을 해보고 그걸로 소통이 되어야 그래야만 진정 영어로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왜 speak이라는 말이 말하다라는 말을 알고 계시는데 사실 speak이라는 단어는 말하다보다는 그 언어로 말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더 많이 써요. 그래서 speak의 기본 의미는 그 언어로 말을 할 수 있다. 혹시 한국어를 말을 할 수 있으시면은 I speak Korean. 근데 영어로 말할 수 있으시면은 I speak English. 두 가지 다 하실 수 있으면 I'm a bilingual. I speak Korean and English 하시면 두 언어로 말씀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speak은 말하다라기보다는 그 언어로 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좀 더 많이 써요. 그래서 이런 실제로 쓰이는 영어 내용이 영어책에 다 있어요. 영어책 얼마 안 하거든요. 밥 한 끼 아니면 뭐 술 한 병, 어떤 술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술 한 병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영어책을 맨날 공부하시고 거기에 있는 표현을 알아드신 다음에 그 표현으로 말씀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듣기. 근데 꾸준히 들으셔야 돼요. 많이 많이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을 안다. 그거는 영어책에 있고 영어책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말을 직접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은 영어를 잘 하시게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한국말로는 영어를 잘 한다라고 했는데 그게 한국어 표현이에요. 우리나라는 뭘 하든 잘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우리나라 언어 습관으로 인해서 우리 사람들의 사고방식에 영향을 끼치잖아요. 근데 잘할 필요 없어요. 영어권은 잘한다고 말하지 않아요. 영어권은 틀려도 괜찮아. 영어권은 불완전한 게 아름답고 불완전한 게 당연하고 불완전한 게 인간적이고 불완전한 게 가장 나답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잘이라는 말은 한국어 사고방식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speak English. 소통만 되면 돼요. 영어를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소통하려는 데 집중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든 소통이 됩니다. 제가 좀 일화를 설명드리자면 호주에 있을 때 제가 그 학사에 들어갔을 때 저는 저기 호주에 멜번 대학교 로스쿨에 들어가는 게 약간 목표여가지고 거기를 갔는데 그 일단 저기 학사 1학년이 들어갈 때 그 로스쿨을 졸업하는 여자 사귀었어요. <laughs> 뭐 그게 좀 맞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배우려고 항상 누구를 만났었는데, 로스쿨을 졸업하는 학생이 사실 중국에서 유학을 와서 이제 영주권을 받은 중국계 호주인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랑 사귀면서 동거도 했는데 그 친구의 부모님이 놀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우리 집에 지내셨는데 너무 놀라웠어요. 왜 호주까지 오려면은 세관도 통과해야 되고 어떤 질문에 답도 해야 되는데 영어를 그냥 한마디도 못 하시는 거예요. 뭐 yes, no도 안 하세요. 뭐 인사도 안 하세요. 영어를 한마디도 못 하시는데 어쩜 그렇게 뻔뻔한지 모르겠어요. 영어를 진짜 한마디도 못 하는데 뻔뻔하게 다 그냥 당당하게 그냥 자기 원하는 거를 표현을 하세요. 왜 영어를 한마디도 못 하는데 그렇게 당당할 수 있는지 너무 신기했어요. 그게 그때 깨달았어요. 이게 한국 교육 방식이 정말 잘못됐구나. 우리는 틀리면 굉장히 불안해하잖아요. 틀릴까봐 두려워하고. 제가 영어 컨텐츠를 지금 4년 넘게 4년째 만들고 있는데 뜨는 영상들은 그래요. 한국인들이 틀릴까 두려워하는 것들을 주제로 쓰면은 그런 영상은 뜹니다. 한국인들은 틀리는 걸 두려워해요. 그게 우리나라 공교육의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은 틀리는 걸 두려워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인간인데 한국인은 이렇게 하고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우리나라의 교육의 결과가 바로 틀리는 걸 두려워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깨야 됩니다. 영어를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그 한국 학교에서 그 뭐지? 공부를 못한다고 해도 그게 당당했던 사람들이 영어를 좀 빨리 습득하세요. 뭐 그렇지 않더라도 이렇게 공부 잘하신 분들도 열심히 하셔가지고 고치고도 하시지만 그게 우리 멤버들이죠. 그렇습니다. 일단은 틀리는 걸 좀 두려워하지 말아주세요. 그게 우리나라 문화이고 우리나라 교육의 산물입니다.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소통부터 해보자 라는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외국인을 한국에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작게라도 한마디씩 걸어보세요. 그렇게 한마디씩 나눠보시다 보면 그게 점점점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동네에 있지만은 이제 또 외국인이 많은 동네에 가면은 인터뷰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 그거를 보고 좀 용기를 얻으시라고. 저는 그냥 모르는 사람에게 말 거는 게 너무 당연하거든요. 근데 그게 또 모르는 사람에게 말 거는 게 이상한 게 우리나라 문화예요. 그게 좀 안타깝기도 한데, 근데 뭐 호주 문화가 friendly한 거고 우리나라 문화는 또 이런 거니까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완벽한 문화는 없어요. 당신에게 맞는 문화만 있을 뿐이지. 그렇습니다. 영어 잘하는 거 꽤 쉬워요. 올바른 방향으로, 다른 말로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하게 걸어가시면은 그 도착지, 원하시는 종착지에 도달합니다. 왜 이게 항해를 하시거나 비행기를 타는 것 같아요. 목적지를 정확하게 설정하신 다음에 가셔야 돼요. 그런데 막 빽빽이를 하고 단어를 외우고 뭔가 자꾸 이상한 것들을 하시면은 늘지 않습니다. 여기 좀 전망이 되게 예쁜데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 동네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에 그 새들이 되게 많거든요. 저는 저기 보이실까? 저 끝에 새들, 저거 다 새들이에요. 철새들. <laughs> 새들이 있다는 거는 자연이 깨끗하다는 거고 물고기가 있다는 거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이기 때문에 저 새들이 있는 곳을 참 좋아해요. 특히 독수리가 있는 곳이 굉장히 좋은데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파주에 독수리가 참 많아서 거기 살고 싶지만 너무 멀어서 맨날 차를 타야 돼가지고 차를 너무 자주 타면 기후변화에 너무 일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적당히 서울에 있고 있습니다. 참 날이 좀, 아, 맞다. 사실 제가 여기 오늘 <laughs> 나무를 입양하러 온 거라서 오늘 중요한 일을 하러 여기 온 건데 깜빡하고 영상을 만들고 있었네요. 거기 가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텐데. <laughs> 근데 전 이런 생각해요. 저 설거지 할 때 그냥 육체 노동하는 거잖아요. 근데 설거지 할 때 저 항상 유튜브 영상 하나 틀어놓고 하거든요. 소리를 들으면서 해요. 그러면은 뭔가 얻는 것도 있고 그냥 씻고만 있는 것 같지가 않아서 전 좀 뿌듯하거든요. 아마 이런 편안한 영상도 그렇게 보시지 않을까 합니다. 저도 영상을 보지 않고 듣는다고 했잖아요. 또 설거지 혼자 하는 건데 이렇게 보면서 하면은, 들으면서 하면은 함께 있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혼자 거의 생활을 하는데 함께 있는 느낌을 갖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댓글로 이렇게 생각들 말씀해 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릴게요. 직접 쓰기도 하고 영상을 만들어서 답을 해드리기도 하고. 참 예쁘죠? 호수가 있어서 참 좋은 동네입니다. 아마 지방에서 영상을 보신다면은 지방에서 내주시는 세금들이 이렇게 서울에서 잘 쓰이고 있다는 걸 <laughs> 지방에도 많이 쓰고 있죠. 저도 해운대구에 참 많은 세금을 내드리고 있는데 사람이 많아서 조금 부끄러운데 이제 좀 익숙해졌나 봐요. 그냥 하고 있어요. 유튜버가 되었네요. 오늘 저는 그 식물원에 식물들을 이렇게 좀 판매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새로 들어온 엄청 희귀한 식물을 데려갑니다.
걔 이름이 너무 특이해서 까먹었어요. 근데 저는 그런 식물 처음 봐요. 벨벳 같아요. 그리고 엄청 진한 녹색이라 저 화분이 너무 많은데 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걔는 너무 예뻐가지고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설레는 순간인지 모르겠어요. 연휴여가지고 그 토요일에야 살 수 있다고 하셔서 제가 일주일을 기다려서 이렇게 데려가는 거예요. 하하하. 제가 어릴 때부터 일을 해서 제가 살 거를 다 사봐가지고 이제 사는 거는 더 이상 그렇고 정리가 벌써 저처럼 이 나이에 벌써 정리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왜 그런 생각들 하시죠? 물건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이제 정리를 할 나이다. 저도 미술하면서 이렇게 부자분들이 작품을 안 사실까 했는데 이게 집에 물건을 들이는 게 엄청난 고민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작품 들이는 거는 소파 들이는 거랑 같은 것 같아요. 엄청나게 신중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 미술도 전시하면은 한번 하면 완판하는 거 아실까요? <laughs> 제 작품을 좋아해 주시긴 합니다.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제가 생각해도 제 작품 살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막 대충 득득득 해가지고 낙서 같은 그림이 아니라 엄청 종교적인 정성을 들이는 거라 이런 쪽 취향이시라면, 또 금을 좋아하신다면 우리나라에 금을 잘 다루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저까지 3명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앞에 커플이 가는데 너무 예뻐요. 어쨌든 식물을 데려가 볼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그래서 영어 어떻게 하면 하실 수 있는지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영어 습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혼자서 막막하시면 저랑 수업을 한 3달이라도 들어보세요. 그러면 감이 딱 오실 거예요. 나이가 어떻든 3달 4달 하시면 일단 영어의 감을 잡으시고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영어를 맨날 듣는다는 게 환경을 만드는 건데 OREX가 환경을 만들어 드리거든요. 그래서 저희 수업 신청은 제가 인스타그램에 The Book of English라고 검색하시거나 아니면은 네이버에 OREX 영어학원 검색하시면 OREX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영상 올리고 밑에 댓글창에 수업 신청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거기다 신청 주시면은 맞는 반이 있다면은 제가 그 반에 모셔드리고, 그리고 정말 아예 기차가 없으시면은 1대1로 수업하셔서 한 3달 들어보시고 방향을 이해하신 다음에 그러시면은 지금 이번 생에서 반드시 영어를 잘하게 되실 겁니다. 영어는 운동이거든요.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해야 될 이유와 끈기예요. 그래서 우리 OREX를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영어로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인사말을 뭘로 드리지? 인사말 고민이네. 일단은 호주 영어 인사말로 No worries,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Ciao 좋다. Ciao. 이탈리아 말이에요. See you.